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저녁 9시에 유튜브에 김조영이라고 치시면 저를 만나뵐 수 있습니다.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점유취득시효 7번째 강의입니다. 1강부터 6강까지 쭉 보시고 이제 7번째 강의인데 점유취득시효 20년이죠. 완성 후에 소유권이 변경돼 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특별한 경우를 빼고는 새로운 소유자한테 점유취득시효를 주장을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한테 계속되어야죠. 다시 20년. 그랬을 경우에 전 소유자가 미울 거 아닙니까? 조금만 더 있으면 내가 소송 걸어가지고 탁 땅을 가지고 올 수 있는데, 이게 점유취득시효 20년이라는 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렇게까지 고생해가지고 지금까지 왔는데 딱 소유자가 바뀌니까 전 소유자가 밉죠. 그랬을 경우에 전 소유자한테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한가 입니다. 딱 7강 들어보시면 안 되겠지? 근데 8강까지 꼭 들어보셔야 됩니다. 내일 저녁에 나오는데 8강도 꼭 들어보세요. 새로운 사실이 있으니까. 자, 25년간 2천여 건의 부동산 건설 재건축 재개발 소송을 제가 직접 수행한 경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핵심을 만들어 드렸죠? 첫 번째, 점유취득시효 20년 완성 후에 소유자가 변경되면 어떻게 되죠? 20년간 점유를 하였다 하더라도 점유토지의 현 소유자한테, 그러니까 변경된 소유자한테 점유취득시효 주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간혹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이해관계를 가진 3자가 아니다라는 주장으로 하는데, 거기에 관해서는 너무 기술적으로 변호사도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동영상 강의 생략을 하겠습니다. 간혹 될지 안 될지가 궁금하시면 저희 사무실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현재 소유자를 상대로 20년이 지나야만 가능한데, 이랬을 경우에 전 소유자가 밉잖아요. 조금만 참지 왜 소유권을 넘겨가지고 나를 힘들게 하느냐. 20년 동안이나 점유해온 이 땅을 찾지를 못하게끔 하느냐는 거죠. 이랬을 경우에 어떻습니까? 점유취득시효 완성 후에 그 당시 소유자에게 점유취득 주장을 하거나 소유권 이전 등기 소송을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는 사이에 소유권을 처분했어요. 그럼 소유자가 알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난 내 땅이 포함됐는지도 모르고 최근에 내가 사로 측량을 해보니까 내 땅에 들어갔더라. 이제 처음 아는 거죠. 그랬을 경우에 그 이전에 이미 소유권이 처분이 된 경우는 전 소유자는 책임이 없다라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 대신 그 당시 소유자를 상대로 점유취득 시효 주장도 했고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등기 소송까지 제기해가지고 소송 진행 중인데 그 과정에서 소유권을 처분해버렸어요. 그러고서 우리가 소유권을 인정을 받을 정도로 점유취득 시효가 완성이 된 상태라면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 보면 점유취득시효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소송할 때 처분금지 가처분도 같이 합니다. 같이 하는데 빠뜨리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죠. 점유취득시효 가처분, 처분금지 가처분 안 해놓으니까 소유자가 소송 막 당해가 질 것 같으니까 땅을 팔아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을 상대로 손해배상 책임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1강부터 7강까지 지금 이 강의를 드렸는데 이 부분에서 다 보고 싶은 분은 재생 목록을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더보기를 보셔서 재생 목록을 하시든지 아니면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이쪽 쉽게 보는 부동산 법률 지식에 점유취득사항 보시면 차곡차곡 차곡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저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